김종필 정치팀장님이 종필아 가자라는 김종필 티비 개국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먼저 축하하고요. 사실 소통의 달인인 김종필 정치팀장이 유튜브 방송을 개국했다는 것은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오히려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늘 이 선도적인 입장에서 어, 소통을 강조해오던 김종필 팀장에게 유튜브 방송 개국은 그의 새로운 면모를 또 한번 우리 대중들에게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진정성 있는 소통을 강조해온 김종필 팀장이 이번에는 또 어떤 콘텐츠로 우리 김종필 팀장의 팬들에게 좋은 콘텐츠로 즐겁고 또 유익한 그런 내용을 어떻게 보여줄지 기대도 되고 또 저도 잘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김종필 팀장과 오랜 동지적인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또 같은, 같은 동향 출신이고 해서 더욱더 친근감을 느껴왔고 서울에서 있을 때도 많은 교분을 나눠왔습니다. 앞으로 김종필 티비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유튜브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생 살아가는데 제가 많이 배워서 뭐 그런 면에서는 인생의 또 동지라고 하는 굳건한 신뢰, 의리가 솔직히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새벽까지도 음. 나라 걱정하고 뭐 이런 때 있습니다.
아, 나라 걱정도 하고.
종필아 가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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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